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취생으로서 듣고 정말 소름 돋았던 이야기가 있어서 남겨보려고 전화를 했습니다. 어떤 여자분이 지방에 있는 회사로 취직을 하게 돼서 회사 근처에 집을 구해서 처음으로 혼자 살게 됐대요. 하루는 야근을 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발에 뭐가 밟혀서 봤더니 뚜껑도 안 닫은 립스틱이 바닥에 있더래요. 최근에 빨간 립스틱을 바른 적이 없어서 좀 이상했지만 아침에 바쁘게 출근 준비하다가 어디서 떨어졌나 보다 했대요. 근래에 야근도 많고 너무 바빠서 청소할 시간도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아무리 피곤해도 설거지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식탁 위를 좀 정리하려고 하는데 뭔가 이상하더래요. 그 여자분은 오른손잡인데 숟가락이 그릇 왼쪽에 있더래요. 이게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립스틱도 그렇고 괜히 신경이 쓰였대요. 온갖 자취방 괴담들도 생각나고 게다가 시계 초침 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조용해서 더 무서웠대요. 그래서 티비라도 켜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순간 등에 소름이 쫙 돋더래요. 시계 초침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생각해보니까 집에 그런 시계가 없는 거죠. 그 길로 집 밖으로 일단 나가서 같은 건물에 사는 직장 동료들을 불렀대요. 남자 직원이 많은 회사고 회사에서 제일 가까운 오피스텔이라 마침 남자 동료들이 같은 건물에 좀 있었대요. 동료들이 이 여자분 집에 와서 구석구석 다 살펴줬는데 다행히 아무도 없었대요. 그래도 좀 무서워서 오늘은 다른 곳에서 잘까? 생각했지만 남자 동료 집에 재워달라고 하기도 민망하고 그렇다고 아직 낯선 동네인데 모텔 가서 자려니 그것도 영 찜찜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집에 있기로 했대요. 친구들이랑 얘기라도 하면 좀 덜 무서울 것 같아서 카톡으로 방금 있었던 일들을 얘기해주는데 어떤 장면이 머리에 스치는데 너무 무서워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래요. 왜냐면 분명히 집을 뛰쳐나갈 때 그 여자분은 집안의 불을 모두 켜둔 채로 뛰어나갔는데 동료들이랑 다시 집에 왔을 때는 집이 깜깜했대요. 여자분이 집을 나간 사이에 누가 불을 끈 게 분명한 거죠. 게다가 친구가 말하길 귀신은 스스로 말을 할 줄 몰라서 주변 소리들을 따라하는데 그 중에서 귀신들이 제일 많이 따라하는 소리가 시계 소리라고 했대요. 시계 소리는 어디서 났고 집의 불은 누가 끈 걸까요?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제 친구가 그 자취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어, 제 친구는 정말 어디 가서도 남한테 싫은 소리 안 듣고 싫은 소리 안 하는 정말 착한 성격의 친구예요. 그래서 집에서도 항상 조용하게 지내는 편인데 어느 날부터 밑에 집에서 많이 찾아 올라왔다고 해요. 그래서 밑에 집에서 맨날 찾아 올라와서 이 친구의 집에 문을 두들기면서 저기요, 시끄러워요. 계속 이런 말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그 친구는 평소 집에서 시끄럽게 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매번 밑에 층에서 올라오니까 그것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어요. 남에게 싫은 소리를 못하는 타입이라서 어디 가서 얘기도 못하고 혼자 그렇게 끙끙 앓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 친구가 친한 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어, 표정이 너무 안 좋으니까 그 만난 친구가 물어본 겁니다. 요즘 구-, 무슨 고민 있어? 하고 물어봤는데 사실 밑에 층에서 숨 쉬는 소리에도 올라온다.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더 이상 여기서 못 지낼 것 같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걸 들은 친구는 성격이 굉장히 불같은 친구였어요. 그래서 무슨 그런 사람이 다 있냐. 내가 한번 가서 확인을 해봐야겠다 하고 그 친구의 집을 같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친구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봤어요. 그러면서 정말 밑에 층에서 숨소리만 내도 올라오는지 지켜보고 있었죠. 한 조금 있, 있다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밑에 층에서 또 올라오는 거예요.
쾅쾅 시끄러워요. 조용히 좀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불같은 성격의 친구가 너무 화난 거죠. 아무 소리도 안 내고 기다려봤는데 밑에 층에서 찾아왔다는 거는 시비 거는 걸로밖에 생각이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밑에 층에서 다시 돌아가자 이 불같은 성격의 친구가 제 친구를 데리고 바로 경비실에 민원을 넣으러 갑니다. 그래서 경비 아저씨께 어, 밑에 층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를, 이유로 찾아온다. 정말 아무 소리를 안 내도 올라와서 시끄럽다고 막 문을 두들기는데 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 좀 해달라. 방금 같이 있었는데 어, 지금 진짜로 아무 소리 안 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말을 합니다. 그래서 경비 아저씨가 호수를 물어봅니다. 제 친구는 자기가 사는 집의 호수를 얘기했고 경비 아저씨는 심각한 얼굴로 그 친구와 친구의 친구를 번갈아 가면서 쳐다보면서 밑에 집에는 아무도 살고 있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에 제 친구 혼자 겪은 일이 아니고 친구의 친구까지 같이 겪은 일이기 때문에 두 명이서 착각할 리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불같은 성격의 제 친구의 친구가 화를 내면서 무슨 소리냐, 방금도 다녀갔다. 같이 들었으니까 착각할 리가 없다라고 이제 경비 아저씨께 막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비 아저씨가 그러면 복도에 있는 씨씨티비를 한번 확인해보자. 누가 왔다 갔으면 그걸 찍혔을 거 아니냐 하고 씨씨티비를 확인하게 됐는데요. 여기서 정말 무서운 장면을 보게 됩니다. 복도에는 비상계단으로 통하는 그 비상문이 하나 있었는데요. 계단에서 어떤 사람이 올라오더니 그 문을 엽니다. 그리고 제 친구 집 앞으로 그대로 뚜벅뚜벅 걸어와서는 쾅쾅쾅 시끄러워요. 조용히 좀 하세요. 하더니 그대로 올라왔던 비상문을 통과해서 계단에 한참 동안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한 시간 정도 앉아 있었을까? 다시 벌떡 일어나더니 비상문을 열고 나와서 시끄러워요. 조용히 하세요. 하고 문을 두들기고 또 다시 비상문을 통해서 비상계단에 앉아있다가 또 다시 올라오고 이 과정을 수십 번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친구는 너무 소름이 끼쳐서 경찰에 바로 신고를 했고 제 친구는 바로 그 일을 겪은 후 어, 정말 무서워서 한동안 잘 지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청취하시겠습니까?